그래요.
몇 시입니까 지금?
뭔 소리야? 저 4시에 왔어요.
아니 4시에 오라지 4시에 화장하는 소리 안 했잖아. 개어이없네.
아, 저는 생얼로 켜도 돼요.
아니 개어이없네 진짜로.
저는
4시에 왔으면 여기 앉아 있었어야지.
아니 생얼로 켜도 되는데 아니 누가 안 왔더라고. 내 잘못 아님.
무슨 가방을 또 메고 온 거야? 아니 잼민이냐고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좀 떼! 이거 좀 어?
안 돼요, 간지예요.
아 스트레스 받아.
예쁘기만 한데.
아 스트레스 받아 벌써. 아.
젠타 언니 우리 오면은 혼내요.
젠타 오면 일단은 저기 그랜저를 시켜야 돼. 그랜저를 한 다음에 발박수가 시키려고.
기강 이 언니라는 놈이 말이야 이렇게. <laughs> 못하겠다.
씨.
아 근데 나는 안 늦었어.
아 참기 좋네. 너 드시 똑같아요 뽀구미님도. 예?
저는 안 늦었어요.
4시에 딱 오자 하면은 4시에 이 자리에 앉아있어야지. 그냥 4시에 와가지고 쫀득님 저 똥 싸기 문 좀 이지랄하고 어? 화장도 안 해가지고 존나 캥해가지고 저 똥 싸고.
존나 안 캥해요. 저 쌩얼 똑같아요. 사람들이 다 똑같다 했어요.
야! 쌩얼 이렇게 피부 매끈매끈한.
드디어 왔다.
예.
<laughs> 코쟁이 왔어.
몇 시야? 씨.
우리 컨셉 잡아요 빨리. 저를 <laughs> 개빡친 척해야 돼.
이거 잠옷 입고 그냥 헐레벌떡 뛰어온 거 봐 이거.
이거 빨리 오지 못해?
코 쉐딩 해야 돼. 너도 좀 해 너도. 왜 한숨 쉬어요?
아주 그냥 기강이 빠져가지고 말이야.
더 강하게 말하세요. 더 강하게.
근데 잘 못해요 그런 거. 우와!
몇 시야 지금? 지금 4시 40분. 4시 40분.
저 이게 뭐야 이게.
그래 전에 빨리 발박수까지 쳐너. 이거 몇 시야 지금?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빠져가지고 요즘 대기업 돼가지고 이거.
맞아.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원상복귀 인정.
죄송합니다.
그 쉐딩이나 마저 하고 와 빨리 가서.
네.
밥이나 먹읍시다.
우리 빨리 밥 가져와요.
중득. Hey hey hey.
네.
Back.
<laughs> 사람들이 뒤로 좀 가래.
<laughs>
<laughs> 불편한가 봐.
안전선 지키라고.
<laughs> 가져와 봐요.
우와, 목주름 쩐다.
아, 저 찌찌였어요, 씨.
한번 뒤로 더 가보자.
지금 왜 제 손을 잡고 그래요?
지랄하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저 손을 찌찌다 싶어서 제 손을 잡아요, 왜?
개소리 하지 마세요 제발! 지랄하지 마!
아, 진짜 불편하네. <gasps> 뭐야? 오! 아웃백이라고? 저 좋아해요? 아니, 얘들아, 남자가 뭐 사줄 때 돼지 아니고 소는 그래도 소를 사준다고?
니가 스테이크 사라! 니가 스테이크.
진짜.
아니 본인이 스테이크 사라!
아, 진짜 이거 우결각 잡으려고 난리를 치는데?
아, 너무
제가 또 트위치 1tier 역캠분들 모시는데 제가 또 어떻게
이 정도면 혼수 준비한 거지.
진짜 이런 거 보소.
진짜 지랄하지 마 제발.
1tier 핑계 대면서 약간 개꼬시는 거.
걔 여우지.
야, 오늘 화창기 안 하면 안 하면 나 지금 벌써 화가 잔뜩 나가지고 지금 말을 못하겠는데 지금 나 씨 잠깐 살짝 과오 보는데 지금 벌써.
벌써
과호흡이 아니라 후, 후, 후. 과육수.
재미.
아, 이거 비싸다던데. 나 이거 2인분 시켰는데 13만 원 나왔나?
우와, 그거. 오.
지금 3인분이면은 와, 그만 좋아해라.
진짜 뭐 이런 걸 다, 이런 거 저도 안 넘어가는데.
와, 이거 봐. 우리 음식 식지 말라고 뜨신 물도 넣어놓고.
아유, 남자들이란.
어휴. 아으, 지긋지긋해.
아유, 남자 또 꼬시는 방법 다 똑같아. 아유.
이러다가 이제 우리한테 이런다. 너한테? 재미없지? 나갈까? 구미야, 초코에몽 좋아해?
아, 너무 싫은데.
와, 이렇게 스프도 있...
말 진짜 진짜 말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생리현상인 걸 어떡해.
뭔데 그럼?
어허.
뭘 어허야 이씨.
<laughs>
아 진짜 존나 스트레스 받아. 와씨 음열이까지 스트레스 받아 진짜.
와, 씨, 이렇게 나오겠다?
이게 더 땀나.
이게 더 맛있어 보여.
맛없어 이거. 아무 맛도 안 남.
그럼 우리가 다 먹어드릴게요.
아니 니네 거 먹어.
왜?
악당 같아.
다르게 맛있는.
주기 싫어하는데 맛있겠다 이러고 있네.
나 근데 아직도 후회 안 해.
왜?
누가 젠타님 어때요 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또라이예요 라고 진짜 거의 한 0.5초 만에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어?
곰곰이 생각해봤다면서.
그니까 곰 하나가 0.25초임.
<laughs> 0.5초만.
그래서 말이 심했나? 그래서 다시 생각해봤어. 또라이 맞아. <laughs>
그건 맞는 것 같아.
근데 이 얘기를 계속 나한테 해. 다른 스트리머분들 물어봤는데 계속 또라이라 했다고 세 번 얘기했어. 나 얘한테 이거 가스레인지야 가스레인지 여자친구로 만들라고.
야, 개야.
아, 나이스.
주변에 남자 다 끊어내려고 괜히.
아, 그니까.
근데 그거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여기저기 막 역캠들 왜 다 찔려보고 다녀요.
걱정하지 마, 너한테 거니까.
근데 나 화 많이 안 내. 물론 방송에서 화내긴 한데 다 억텐이야.
어? 언니 방송에서 화내?
응.
나는 다 장난이야.
아, 진짜 나도인데.
<laughs>
<laughs> 목조름.
나는 다 장난이야.
억텐이라며.
아, 억텐이야.
장난이라며.
장난이지. 놀릴 거면 돈이라도 내고 놀려.
<laughs> 돈이 없네.
<laughs>
목주름.
쫀득 개추.
비츠. 왜?
뭐한데?
트름한다 이제. 이 새끼.
아, 웃기지 마.
곧 있으면 미사일 발사 5초 전.
아, 웃기면 나 안 들어, 안 나와.
5, 4,
아, 웃겨서 들어갔잖아.
3, 2,
발사 준비, 발사 준비.
발사!
아, 딱 뭔가 트름이 안 나와.
또 내숭 떠는 거 봐. 사람 많다고 지금.
아유, 누구 때문에 내숭 부리는 거겠어요?
에휴. 아, 진짜 피곤하다.
에휴, 말.
제 가방 추가했어요.
쫀득. 아이 개. 아이씨, 더러워 죽겠네 이씨. 아 진짜.
진정해요. 앉아.
은근 포상임.
진정.
뭘 보상이야 이씨.
약간 뽀구미의 DNA가 여기 다
짱이지?
와 진짜.
들어있어.
맞아.
간접 키스.
와 진짜 존나 더럽네 진짜 이씨.
이거 간접 키스야.
뭐 개소리야 이씨.
고마워할 줄 알아야지.
<laughs> 야, 근데 너 진짜 콜라 마시면 쩔겠다.
어, 맞아.
콜라 마시면 삼바 페스티벌 열리겠네. <laughs>
뭔 소리야?
사버 페스티벌 왜 열려?
와, 저기가 바로 화생방이구나.
좀 마셔볼래?
아니.
나 브라질 여행 가보고 싶었거든. <laughs> 아, 왜 이러는 거야 자꾸.
아 씨.
멈춤에 한 잔 하얀 제육은 없어요.
쫀득님, 지금도 양쪽에 여자친구 두 분 끼고 먹방 하시는군요?
응, 내가 세아가 구해왔어.
그냥
여자 엄청 많아.
맞아.
봤어.
나는 괜찮아? 근데 나는.
나도 괜찮아.
별로 상처 안 받아?
이거 다음 건가요?
아니 니네가 뭔데 상처 안 받고 말고 자시고 따지는.
기대합니다.
왜냐면 결국 돌고 돌아 올 거니까. 레게 너 왜 이렇게 웃냐?
아, 진짜.
아, 왜 자꾸 내가 말만 하면 웃어. 나 존나 개찐따라 개뿌듯해. 나 방송 끝나고 다시 보기 볼 거야.
쫀득.
근데요, 저 반말하고 싶어요.
응. 반말하세요.
어, 진짜?
아니.
재수 없어. 반말할래.
반말하지 마. 나는 선 넘지 마라.
선은 안 넘어. 아, 알겠어요. 그럼 존댓말 쓰면서 선 넘어야지.
그거 해줘. 설레는 반존대. 쫀득이 아프세요? 편찮으냐? 아, 왜 자꾸 웃어?
아, 뭐, 어떤 게 설레지?
하지 마.
설레는 반존대가 뭐 있지?
하지 마.
누나.
쫀득님 여기 재미없어요.
하지 마.
나갈까?
어. 사랑해요, 준서가.
쫀득님 고목주름만큼 좋아해.
나가! 둘 다 나가!
<laughs>
나가 둘 다 그냥!
<laughs> 응.
왜요? 문전박대 하시네.
문전박 때문에 못 들어왔어.
아, 맞네. 그럼 문안박대.
야,
아, 자, 이제 곧 트름한다 얘.
뭐야?
10, 9.
아 이러면 억지로 만나고 또 기대에
아, 트름한다.
미안해.
부응하기 위해 가지고 어?
짱으로 라고 말하고 싶.
어릴 때부터 착한 아이였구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도 너가 543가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억트름했어.
아, 그래? 아, 진짜 몰랐네.
나 근데 트름으로 비트박스 할 수 있어.
하지마! 하지마 이씨.
그건 궁금한걸?
뭘 궁금해!
해줘.
나 진짜 1초에 한 번씩 계속 할 수 있어.
해줘, 해줘, 해줘. 나도 박자 탈게.
북치기 박치기 해주세요.
저 단계 역해.
그만해 개. 그만해. 그만해! 이씨. 너는 왜 자꾸 쳐주냐고 이거를.
아니 어디까지 하나 궁금해서.
그래서 졌다 내가. 그만하자 집에 가자 이제.
더러워서 못 살겠네.
내가 벌칙 받고 그냥 끝내자.
예라이 퇴퇴퇴퇴.
아 근데 화참김이 다 한 듯?
아 못 참겠다. 미안하다.
뽀구미님 중복 정도 있나요?
젠타짱 다이스키, 쫀득짱 보살스키, 구미짱 개놈스키 피그.
왜 나한테만 그래?
어?
와나이 형 두 번째 만남에 개스키 박는 거 첨부아크.
<laughs>
진짜 엔간하면 욕 안 하는데.
욕 많이 하던데 나한테.
맞아.
너도 처음 봤을 때 욕 안 했잖아.
처음 봤을 때면 욕 안 했지. 그 다음부터 아주 그냥 야발려나 씨 집에 가라 개새끼야 씨 이랬잖아요.
내가 언제 10년까지는 안 했어. 집에 가라 말지.
아 님들 들었죠? 들었죠?
어? 내가 언제 10년을 했어.
맞죠? 했죠?
그 정도까지는 안 했어.
했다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야, 좀 치우자 이거. 아니 스프 안 먹을 거면
아, 아, 아니.
왜? 고구마 먹게?
아, 아니, 아니.
뭐야?
아, 뭔가 아깝다.
집에 싸들고 가. 그럼 가방에 넣어줄게 이거. 가방에 씨발 이거 넣어줄게.
안돼!
어?
아니야!
아, 가방 이거 들고 가 개새끼야. 들고 가. 아 들고 가. 야, 니 거도 가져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 거도 가져와.
이거 스프도.
아니야, 이거 고구마를 왜 챙겨?
집에서 먹어 집에서.
가방의 용도를 깨달았어.
진짜 와가지고 밥 싸가는 애 니가 처음이다 진짜로.
네.
어? 와가지고 밥 싸가는 애 니가 처음이다 진짜. 대단하다 진짜로. 아 가져와서 이거 집에서 먹어. 어? 내가 이거 노트북 넣는데 넣어줄게 이거. 어? 화참기 내가 졌다 얘들아.
졌으면 벌칙 받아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구미야
벌칙 뭔데?
벌칙 우리랑 틱톡 찍기.
냉장고도 털자.
어, 좋아. 너무 웃기겠다.
진짜 약 물고 잔다 진짜.
아니 졌다며요.
미안하다. 참아볼게.